자, 안녕하세요. 오리엔트정공입니다. 그래핀 특허권 재료를 갖고 시세를 냅니다. 국일제지 같은 경우도 그래핀 특허권으로 시세를 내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오리엔트 정공이라고 못 갈 것이냐, 나도 갈 수 있다, 막 그런 행보를 보여주고 있죠. 삼 일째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. 삼 일째 급등에서 거의 뭐, 어, 백 퍼센트 급등이죠. 백 퍼센트 급등이 나타났다가 고점 찍고 물량 나오고 그런 행보를 보였습니다. 물론 발열 소재권의 그래핀은 최근 시장 어려운 가운데 차별화적으로 맵기가 집중적으로 붙으면서 그 강점이 크게 부각되고 있죠. 시장이 어려우니까 더 그래요. 그죠? 그래서 어, 그런 측면에서 오리엔트정공 또 동전주기 때문에 좀 싼 맛이 있고 일반 투자자들이 좀 인기가 많이 붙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강하게 치고 나가고 있어요. 근데 우리가 동전주잖아요. 동전주. 그리고 대장입니까? 그래핀 쪽에 대장은 사실 아니고 후발주자입니다. 동전주라는 것은 그 일반 투자자들이 그날그날 매매 많이 하고 차익률이 크기 때문에 좀 물량이 급작스럽게 나오면 변화가 굉장히 극심할 수 있어요. 네. 자, 그런 것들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고, 그 국일제지 같은 경우도 많이 올라왔지만 이제 접속 매매가 월요일장부터 되면 상황이 또 변화가 올 수 있어요. 대장주가. 대장주가 변화가 오면 후발주자인 오리엔트정공 같은 경우는 타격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. 대장이 안 되는데 후발주자가 되기는 어려운 거거든요. 음, 그죠? 그리고 우리가 오리엔트 정공을 가만히 보면은요, 과거에 이런 때 급등 시세가 크게 한번 나타난 적이 있었죠. 작년에 한 서너 배 정도 시세를 냈는데, 자, 그때는 거래도 별로 안 되고 이제 시세를 냈는데, 지금은 올라와 가지고 이제 거래가 많이 터져요. 팔구사구 활발하다는 얘기인데, 에, 결국 이제 동전주에서 거래가 많이 되면서 올라가는 것은 이제 러시아판 룰렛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이다. 그죠? 그 부분하고 오월 십삼일 날 이제 발동 예고가 되죠. 단기과열 완화 장치가. 물론, 어, 여기서 단기과열 완화 장치 발동이 된다 하더라도 다음 주 화요일부터 시간에, 아, 다음 주 화요일부터 이제 삼십 분 단위로 매매가 되는 것 뿐이에요. 어, 뭐 그런 상태에서도 크게 시세를 올린 게 이제 국일제지 같은 경우고, 그래서 그것이 단기과열 완화 장치로 발동이 되는 것이, 에, 아주 큰 마이너스 요인은 아닙니다.
이것 때문에 주가가 못 간다 이렇게 볼 수만은 없어요. 오히려 단기관 완화장치 기간 동안에 더 올리는 경우가 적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악재 요소로 보기는 좀 어렵지만, 아, 그렇지만은 이제 동전주 속성 자체가 아, 조금만 올라가면 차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물량도 많이 나오고 변화가 극심할 수 있다는 거, 그죠? 그리고 아, 이 지금 오리엔트 정공은 대장이라고 보기에는 대장은 아니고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국일제지 흔들리면은 흔들려 버려요. 그러니까 국일제지를 보지 아니하고 오리엔트 정공만 논할 수 없는 거예요. 국일제지 눈치를 봐야 된다 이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제 판단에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은 지금 팔백 원으로 지난 금요일장에 마무리가 됐는데, 어, 저는 뭐 이렇게 봅니다. 뒷심이 막판에 약해졌던 지난 금요일장의 모습도 좀 부담이 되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 팔백오십 원 뭐 요런 정도 위쪽으로 시세가 그 잠깐 반짝거리면, 어, 차익 실현 매도를 하는 쪽을 저는 권해드리고 싶고요. 음, 그리고 만일 그 팔백팔십, 그죠? 예, 만일 이제 밑으로 볼 때, 밑으로 그 밀려 내려갈 때, 그러니까 위쪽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밑으로 내려갈 때 대개 요 지점이죠. 칠백삼십칠 원까지 손괴 당하면, 아, 좀 주-, 좋진 않아요. 그죠? 어, 최소한 절반 정도 물량은 덜어놔야 돼요. 예, 이 선은. 아, 이 선은 그렇게 보시고, 어, 위쪽으로 올라가는 찬스를 준다면 팔백오십 원대 위쪽에서는, 어, 저는 차익 매도를 해서, 어, 한번 빠져나오셔도, 어, 다음번에 또 이 테마가 살아있다면 다시 저가 매수할 찬스도 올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니면, 어, 상황이 이 테마가 안 좋으면 딴 쪽으로 가면 되고요. 예. 그러니까 나중에 한번 저가 매수 기회를 잡아보는 게 더 낫다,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죠? 네, 그렇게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. 네, 되게, 어, 그런 판단을 가지고 대응을 하시는 게 원칙적으로 이제 맞습니다. 지금은. 어, 어떤 추격해서 위쪽으로 치고 가는데 매수한다는 것은, 아, 좀 리스크가 많이 따를 수 있는 그런 패턴이고요. 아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국일제지 같은 경우 흐름을 잘 보고 벤치마킹을 좀 하셔야 된다는 거. 네, 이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런 종목, 그리고 주가 예측이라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. 그죠? 어, 워낙 irregular bound고, 어, 이상스러운 패턴으로 전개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. 하지만, 아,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종목을 갖고 있거나, 아, 매매하는 분 입장에서는 판단을 내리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, 에, 제가 참고적으로 한번 그런 정도의 감을 갖고 기준을 갖고 매매를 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.
아시겠죠? 그리고 이 종목은 사실 그 며칠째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제 매수하고자 하는 분들은 참 그 어려운 거예요. 초기에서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, 예, 그런 급등 추천주는 예, 무료로 드리는 이 방법을 한번 이용을 해보세요. 네, 첫 번째 방법은 이 전화번호로 성함을 보내시거나, 예, 또는 두 번째 방법은 이 주소를 클릭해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 예, 참고하시고 좋은 매매 하세요. 감사합니다.